안녕하세요. 귀로 듣는 과학티비입니다. 오늘은 자연재료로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없애는 놀라운 팁을 소개합니다. 레몬, 식초, 베이킹소다의 힘을 활용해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. 여러분도 이 신비로운 자연의 힘을 믿게 될 것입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 결과를 확인해보세요. 자연재료의 마법, 어떻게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없앨 수 있을까? 자연재료의 마법, 어떻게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없앨 수 있을까? 전기포트 사용을 하다 보면 찌꺼기처럼 쌓이는 석회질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사실 이 석회질은 물속에 포함된 미네랄이 자연스럽게 침전되어 생기는 것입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자연재료를 활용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레몬입니다. 레몬은 산성 성분이 강해 석회질과 반응하여 쉽게 제거할 수 있죠. 전기포트에 물과 레몬 조각을 넣고 끓인 후 잠시 두었다가 헹구면 기적처럼 석회질이 사라진답니다. 또 다른 방법은 식초입니다. 식초 역시 강한 산성을 가지고 있어서 석회질을 녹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전기포트에 물과 식초를 일 대 일 비율로 섞어 끓인 후 몇 분간 두었다가 깨끗하게 헹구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베이킹소다를 활용한 방법도 있습니다. 베이킹소다는 자연적인 세정제 역할을 해주고 석회질을 부드럽게 만들어 쉽게 제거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물과 베이킹소다를 섞어 전기포트에 넣고 끓인 후 흔들어준 다음 헹구기만 하면 됩니다. 이처럼 자연 재료를 활용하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없앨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쉽게 따라해보세요. 신비로운 재료들, 레몬, 식초, 그리고 베이킹소다의 힘은? 신비로운 재료들, 레몬, 식초, 그리고 베이킹소다의 힘은? 자, 이제 가장 신비로운 자연 재료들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재료는 바로 레몬입니다. 레몬은 강력한 산성을 가지고 있어 석회질의 주요 성분인 칼슘을 효과적으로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전기포트에 레몬즙을 짜넣고 물을 가득 채운 후 끓이면 석회질이 부드럽게 녹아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자연스럽고 안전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다음은 식초입니다. 식초는 주방에서 많이 쓰이는 재료 중 하나로 석회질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전기포트에 물과 식초를 일 대 일 비율로 섞어 넣고 끓이면 식초의 산성이 석회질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식초는 강한 냄새가 날 수 있지만 전기포트를 사용하고 나면 깨끗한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베이킹소다입니다. 베이킹소다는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재료로 석회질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. 전기포트에 베이킹소다를 한두 스푼 넣고 물을 채운 후 끓이게 되면 베이킹소다가 석회질과 반응하여 쉽게 제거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이 과정은 매우 간단하고 효과적이니 집에서 쉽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레몬, 식초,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활용하면 자연의 힘으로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손쉽게 없앨 수 있습니다. 더 이상 화학세제를 쓰지 않고도 깨끗한 전기포트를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제 여러분도 이 신비로운 재료들의 힘을 활용해보세요.
간단한 팁으로 실천해보자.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? 여러분, 이제 간단한 팁으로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없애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단계는 정말 쉽고 여러분도 곧바로 따라할 수 있어요. 먼저 레몬을 준비해주세요. 레몬은 자연적인 산성이 있어 석회질을 제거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레몬을 반으로 잘라서 즙을 짜서 전기포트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레몬 조각도 함께 넣고 물을 가득 채운 후 끓여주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식초를 활용해보세요. 식초는 세정 효과가 뛰어나고 석회질에 대해서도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. 전기포트에 물 한 리터에 식초 한 컵을 섞어서 끓여줍니다. 끓인 후에는 몇 시간 동안 그대로 둔 후 물을 버리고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궈주세요. 자, 이제 베이킹 소다의 힘도 빼놓을 수 없죠. 베이킹 소다 두 큰술을 전기포트에 넣고 물을 가득 채운 후 끓여줍니다. 이 과정에서 석회질이 부풀어 올라 쉽게 제거될 수 있어요. 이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도 쉽게 전기포트의 석회질을 없앨 수 있습니다. 자연재료로 손쉽게 집에서 해볼 수 있는 청소법이니 오늘 시도해보세요. 여러분의 전기포트가 새 것처럼 깨끗해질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더 많은 자연의 힘을 활용한 팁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